발톱 깎아주세요.
응, 괜찮아? 괜찮아? 옳지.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됐어. 잘했어. 우선 에미넴은 딱 타입이 좋습니다. 처음 딱 봤을 때부터 딱 눈이 가는 그런 스타일.
네. 음, 음,
제가 항상 말하는 이제 쇼캣의 표본이 될 수 있는, 멀리서 봐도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는 눈에 확 띄는, 어, 그런 타입적인 부분에서 에미넴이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일단은 body가 좋아요.
음, 음, 예뻐요. 음.
기본적으로 아빠 닮아가지고 body가, 예, 아빠는 케빈이고 엄마는 페리스라고, 우리 집에 아이비하고 저스티스 딸.
아빠랑 엄마는 누군가요?
예, 그래서 body도 좋고, 그 다음에 아직은 애기라서 헤드나 이런 부분들은 아직은 안 벌어졌는데 나중에 헤드가 더 벌어지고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프로파일도 좋아요.
음,
우리 프로파일을 잠시 보여주면은, 음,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
음. 네네. 엄청 잘 보여요.
네, 네, 프로파일도 좋고 또 잘생겼어요.
좋아요.
음. <laughs> 잘했어. 음.
감사합니다.
가자.
리옹 발 깎을게요.
음, 괜찮아?
버둥버둥.
어, 이거 괜찮아? 어, 괜찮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기들은 이렇게 싫어합니다. 아기 때 깎이는 연습을 그래도 한 번씩 했는데도 싫어하는 애들은 싫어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좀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음.
괜찮아.
발톱도 나름 노하우가 필요해요.
발톱 깎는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아기 때부터 이런 깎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잖아요.
음,
그럴 때는 조금 고개를 조금 이렇게 반대로 해주고, 만약에 왼쪽 발을 깎는다 하면은 살짝 시선을 살짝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하고 손을 좀 빼서.
음,
그리고 고양이들은 이 머리를 제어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좀 마음대로 못 움직이게끔.
음,
음.
음, 발을 할 때도 머리를 이렇게 멀리 두시네요.
네, 네. 반대쪽으로 좀 이렇게 머리를 멀리 제어를 해주면은 고양이들이 발버둥 치지 않아요.
음, 확,
그리고 발버둥 되게 치는 애들도 좀 덜해지고.
확실히 편안해졌어요.
네, 가만히 있죠?
네,
자, 이런 부분이 노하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리옹의 장점 물어봐도 될까요?
잘했어. 일단 리옹도 body가 굉장히 좋아요. Long body.
음,
Long body, 그 다음에 프로파일도 괜찮고, 네, 프로파일도 괜찮고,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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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색도 괜찮고,
네. 되게 뽀얀 남자예요. 아, 뽀얀 왕자님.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그리고 컬러는 아직 blue bi인데 아직 연해서 나이가 어려서 아직 컬러는 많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그리고 컬러는 제가 어렸을 때 확인해 본 바로는 컬러도 괜찮고, 네, 네네네.
네. 균일하다는 말씀이시죠?
제가
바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쫙 body
와, 오,
아기인데도 상당히 long body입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네.
귀 모양이 좋아요. 음, 귀 모양이.
음,
귀 모양은 아빠 케빈보다 엄마 페리스가 더 좋은데, 이 페리스의 귀 모양을 얘가 그대로 닮았어요.
음, 음. 지금 마신가기를 해놨네요.
음, 마진각이라 해서 잘 안 보이지만 귀는 좋습니다.
네.
잘했어.
아를입니다.
네, 페리스의 삼남매 중에서 가장 좀 고난과 역경이 예상되는 아를입니다.
음,
옳지. 벌써부터 조금 쉽지 않죠?
네.
그래도 다 합니다. 어, 발톱 많이 길었네, 그새. 깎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어, 괜찮아?
깎은 지 십 일 정도밖에 안 되죠.
네, 네, 십 일 정도.
잘했어. 어, 너 무슨 일이야? 이렇게 잘 있고? 응?
발톱은 또 잘 깎나 봐요.
제일 고난이 예상됐는데 생각한 것보다는, 예, 리옹이 제일 오늘 조금 발버둥이 심했고, 아를은 괜찮은데
원래 리옹보다, 네. 네.
무슨 일이야?
너무 잘하는데요?
옳지, 옳지, 그렇지. 자, 됐어.
알을 장점 얘기해 주세요.
아를도 일단은 바디가 좋아요.
눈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눈도 크고 바디가 얘도 좋아요. 자, 힘을 좀 빼라.
음, 어, 어,
옳지, 힘을 좀 빼고 있어. 옳지, 힘을 좀 빼고 있어 봐봐. 네, 바디하고 같이 설명할게요. 프로파일도 괜찮고요. 네,
네.
프로파일도 괜찮고, 그리고 얘는, 얘도 귀 모양이 괜찮아요. 그리고 눈이 다른 애들보다 좀 크고,
음.
그리고 맘마도 잘 먹고. <laughs> 원래는 얘가 세 형제 중에서 제일 작았었는데 갑자기 밥을 너무 잘 먹으면서 지금 크기가 거의 넘버원이에요.
<laughs> 음, 음. 오, 역시 작게 낳아서 크게 키우라고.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부족함이 없어요. 딱히 어, 단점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크게 없다.
네.
<laughs>
아, 예쁘네요.
네, 이쁩니다.
셋 다 예쁘네요.
네, 셋 다 이뻐요.
예쁜 왕자님 세 마리였습니다.
음.
파리 새끼는 고양이들인 걸로.
<laughs> 자, 가서 놀아 이제.